이 얘기도 자주 했던 얘기인데 학창시절에도 게임을 하잖아, 맨날. 맨날 게임 죽도록 했거든. 나는 이제 학창시절 때 나는 중일 때부터 집에서 노터치였어요. 그때 아직도 생각나.
후니오니오니님 백 개 충성 이제부터 주군으로 모시겠습니다.
후니후니후니님 오백구십일 번째 통끝백걸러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후니 선수 잘했으면 좋겠네요. 내가 중일 때, 아, 내가 원래 아빠한테 엄청 맞고 자랐어요.
형님 안녕하세요.
형한테도 맞고 자라고 아빠한테도 엄청 맞고 중일 때 한번 엄청 맞았어요. 성적표 갖고 갔는데 아빠가 엄청 때리는 거야. 그러니까 진짜 맞으면서 자랐기 때문에 아빠가 그랬어. 십 등 안에 들어라. 그럼 터치 안 하겠다. 그때 우리 집 부모님도 맞벌이였거든요. 그래서 사실 나를 많이 케어하진 못했었는데, 그러니까 내가 집에서 맨날 게임만 했고, 그때도 맨날 게임할 시기지. 맨날 막, 막 온라인 게임하고 랭커 찍고 막 초등학교 막 중, 초딩 중딩이 막 랭커 찍고 그랬지. 하여튼, 하여튼 막 좀 막장으로 살았는데 내가 그때 생각했어. 아, 내가 진짜 맞기 싫어가지고 공부해야겠다. 그때부터 공부를 했어요. 그래서 게임은 계속하고 게임을 랭커를 찍어야 되는데 공부를 또 해야 되잖아. 아빠랑 약속을 했으니까. 그럼 게임해야지 공부해야지. 줄일 수 있는 게 잠밖에 없는 거예요. 그냥 그냥 쉽게. 안 그래요? 내가 무슨 여- 운동을 했던 것도 아니고 내가 내가 뭐 연애를 했던 것도 아니고 내가 남들처럼 축구 농구를 했던 것도 아니야. 그냥 나는 할 게 게임밖에 없었는데 공부를 하라고 하니까 줄- 잠을 계속 더 줄인 거죠. 그래서 공부 어쨌든 십 등 안에 올려놓고, 그러니까 이제 터치를 안 하시더라고. 네 맘대로 해라 그냥. 뭐 공부만 그렇게 하면 네 맘대로 살아라 해가지고 그- 그때부터 나, 나는 계속 집에서도 밤새서 게임해도 터치도 안 받았어요. 어떻게 보면 지금 혹- 혹시나 급식분들이 계시면 되게 부럽다고 생각할 수도 있어. 나는 밤새 게임했어, 중학교 때도. 내가 하고 싶으면. 아, 그러니까 그만큼 좀 막장이었는데 어떻게 보면. 근데 공부는 뭐 했으니까 완전 그냥 공부 게임, 공부 게임, 공부 게임 그렇게만 했지. 예. 하여튼 뭐 그렇습니다. 그렇게 하다 보니까 그렇게 살았어요. 중학교 때도 그렇게 살고 고등학교 때도 그렇게 살고. 그 너무 웃긴 게 뭔 줄 알아요, 여러분? 너무 웃긴 게 나는 진짜 아직도 좀 이해가 안 가기도 해, 어떻게 보면.
고등학교 때 우리 학교가 꼴통학교여서 그런 것도 있겠지만 내가 그렇게 그냥 밤새고 게임하고 공부 벼락치기하고 뭐 그렇게 해도, 아, 물론 난 수업은 되게 잘 들었어요. 내가 생각하는 공부의 효율을 극대화시키는 건 수업 시간에 잘 듣는 거예요. 학교에서 공부를 하는 거야. 학교에서 공부를 하면 맨날 예습 복습을 하면 이게 시간이 되게 절약되더라고. 외우기도 잘 외워지고. 그리고 벼락치기 깔끔하게 딱 하면 깔끔해요. 그러니까 나는 맨날 반 일 등을 했거든요, 고등학교 때. 그러니까 우리 학교가 공부 되게 못했어. 그러니까 나는 이해가 안 가는 거지. 씨발, 나는 게임도 오지게 하는데 어떻게 어떻게 된 게 우리 반엔 나보다 공부 잘하는 새끼가 없냐. <laughs> 그러니까 약간 쓰레기 같은. 하여튼 좀 건방졌죠. 그때 생각해보면, 생각해보니까. 뭔가 남들이 봤을 때는 찐따라고 봤겠지만 스스로는 약간 오만했던 게 있는 것 같아. 아, 뭐 반에서는 찐따는 맞았죠. 뭐 아무것도 안 하고 학교에선 공부만 하고 집에 가선 게임만 하고 학교 끝나면 피씨방 가고 뭐 이것만 맨날 했으니까. <laughs> 수업 시간에 잘 듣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예. 수업 시간에 맨날 손 들고 질문하고 쉬는 시간에 선생님 붙잡고 질문하고. 아마 선생님들이 나 엄청 싫어했을 거야. 내가 수업 끝나면 맨날 그 수업 들었을 때 모르는 내용 바로 들어가서 선생님한테 물어보고 그랬거든. 근데 또 선생님들이 뭐 싫어하면서도 뭐 그렇게 싫어하진 않았겠다. 그래도 반 일 등이 그렇게 하면 뭐, 뭐 나름 뭐 기특하게 봤겠죠? 아닌가? 다른 애들이 보기에 찐따처럼 봤겠네. <laughs> 아, 근데 진짜 찐따는 맞았으니까. 내가 중삼 때, 지금은 또 살이 많이 쪘는데 운동을 한창 했던 것도 사실 그런 이유가 있긴 있다. 그래, 그런 거다. 갑자기 이게 얘기가 말이 좀 새는데, 내가 맨날 내가 다섯 살 때부터 바둑했고 초등학교 한 오 학년 때까지 했거든요. 육 학년 들어오면서 뭐 점, 더 접고 그랬는데 다섯 살 때부터 원생 들어가가지고 맨날 하루에 바둑 막 열 시간씩 두고 그랬거든요. 한 초등학교 일 학년 때 이때쯤부터 그렇게 했나? 시간이 점차, 시간을 점차 늘렸어. 처음에 다섯 살 때는 시간을 적었지, 당연히. 늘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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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초등학교 저학년 때부터 바둑학, 그 바둑학원 가가지고 난 거기서 살았거든요, 그냥. 계속 공부하고 살고. 하여튼 뭐, 남들 하는 축구, 농구 같은 거 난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 농구를 처음 해본 게 군대에서 배웠어요. 예, 뭐 그렇습니다. 하여튼 내가 그렇게 살다 보니까 중학교 때, 초등학교 때도 그렇고 중학교 때도 그렇고 살이 너무 찐 거야. 완전 진짜 씹돼지 그냥. 요즘 표현으로 하면 너무 살이 쪘어. 그냥 맨날 앉아만 있으니까. 바둑을 관두고 나서도 또 공, 뭐 게임만 하니까. 근데 그렇게 살다가 이제 내가 첫사랑이 왔는데 첫사랑한테 한번 차이고 나서 내가 그때 충격을 받고 나서 그때 운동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아 나도 지금 좀 운동 좀 해야 되는데 아 내가 어떻게 그때 운동했나 몰라. 재능이 없나 봐 나도. 그때는 했는데 내가 지금 못하는 건 내가 재능이 없어서예요. 예. 재능이 부족하네요. 그러니까 이게 내가 그때는 살이 한창 많이 쪘을 때 방학 때 아직도 생각나. 중삼에서 고등학교 올라가는 방학 때 내가 한 삼십 킬로그램인가 뺐거든요. 아침에 줄넘기 두 시간, 저녁 때 줄넘기 두 시간. 이거 방학 동안 해가지고 이십 킬로그램에서 삼십 킬로그램 이 정도 뺐을 거야 아마. 그래서 고등학교 갔는데 사람들이 나, 내가 누군지 몰랐어. 뭐 그거 생각나네요. 그리고 고등학교 때 운동에 좀 그렇게 재미 들리니까 이제 공부 게임과 별개로 헬스를 맨날 했지. 그래서 약간 그런 거지. 찐따 삼 종 세트, 그러니까 찐따의 요소가 많이 갖춰져 있었어. 나는 운동을 많이 했으니까 뭔가 나름 프라이드가 있고 뭐 근육은 많았으니까 나 공부도 잘하고 게임도 잘하고 그러니까 내가 막 찐따인데 남들이 보면 찐따인데 스스로 막 건방진 거 있잖아. 오만한 거 막 그런 거지. 하여튼 뭐 그렇게 살았습니다. 아, 옛날 학창시절 얘기하니까 그렇네. 여러분 혹시 급식분들 계시면 열심히 사셔야 돼요. 급식 때 공부를 해야 나중에 편합니다. 진짜. 나중에 뭐 하려 그러면 너무 힘들어. 진짜 괜히 부모님이 맨날 공부 공부하는 게 아니야.
스님이 승견님 오백 개 충성 이제부터 주분으로 모시겠습니다.
스미 승견님, 아유 오늘 왜 이래요 갑자기. 예, 감사합니다. 아이고 그때 에스엔에스 있었으면 지렸을 듯. 에스엔에스가 왜 없어? 페북 있잖아. 아, 페, 페북이 아니라 싸이월드 있잖아. 아유 승견님 고맙습니다. 아, 갑자기 뭐 대량으로 아까도 아까, 아까도 쏘신 거 알지 당연히. 아 내가 기억력이 나빠요. 재능이 부족해가지고. 승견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롤 안 했으면 학원 강사 하려고 했었어요. 예. 학원 강사도 재밌지. 아, 제 로망이에요. 나는 지금도 내가 만약 갑자기 인생이 리셋이 되면 학원 강사 하고 싶어요. 한 나이 사십 먹고서도 학원 강사로 뭔가 데뷔하고 싶어. 뭐 그런 거 있어요. 나중에 뭐 인생은 모르는 거니까.
싸이월드 방문자 숫자 몇이었냐고요? 나 본인. 나 혼자. <laughs> 아, 그리고 우리 찐따 패밀리. 우리끼리. <clears throat>